짠 게 문제가 아니라 흙이 있잖아. 제발.
자, 또 제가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 어, 벌써 유월이에요. 그래서 그린카 서포터즈고 또 여름 하면 바캉스겠죠? 바캉스 하면 뭐다? 바다다. 사실 제가 지금 시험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바다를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다 보러 갈 거예요. 목적지는 어디냐? 저의 목적지는 나와라. 나와라. 네, 속초 갈 겁니다. 속초. 두 시간. 그리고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오 분. 이번에는 아반떼를 빌렸고요. 제가 딴 것도 타봤는데 저는 그냥 아반떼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마음이 편해. 아무튼 두 시간 장거리 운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혼자 갈라 했는데 한번 얘 지금 일어났을라나? 전화해봐야겠다. 전화?
여보세요?
여보세요? 일어남?
음,
<laughs>
음,
니 속초 갈래 오늘?
뭐?
<laughs>
뭐라고?
오늘 속초 갈래?
내가 아는 그 속초?
어, 니가 아는 속초가 뭐 강원도 말고 더 있나?
나 속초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어, 그래? 그러면은 일곱 시까지 준비해리?
어,
<laughs> 오늘 아무것도 없지?
어.
어.
엥? 잠시 여섯 시인데?
그 주소 보내놓고 <laughs> 공부할 거 챙기고.
뭐, 어떻게 가? 버스 타고 가?
아니, 아니. 차 타고 내 데리러 갈게.
뭐야?
얼른 씻고 양치하고.
개멋있어. 아니, 근데 나 거지 걸로 가도 되는 거야?
아, 차에서 화장해.
어, 뭐지?
학교에서도 그랬잖아.
어, 항상 그렇게 한데.
어, 차에서 화장하고.
어,
간다잉? 주소 보내놔.
어,
어, 끝나.
어. 음.
제가 요즘 빠진 노래. 입장 정리. 오늘 왜 이렇게 핫해?
어?
우리 출발, 어, 찍히고 있는 거야.
이거 지금 되고 있는 거야?
니 나옴. 우리 보임.
진짜? 우와, 진짜 이렇게 설치. 야, 이거 멋있다. 여러분, 제가 송년이를 위해서 프링글스 집에 있는 거랑
우와. <laughs> 집에 있는 거 살림 다 갖고 오는 거 아니지?
그리고 물.
물.
물 이거 중요해. 물 진짜 중요해.
물 중요하죠.
그리고 제가 진짜 우리 송년이가 고생한다고 해서
어, 수발 잘 드네.
한다고
뭐야? 아 진짜? 우와. 어, 이거 먹고 시작할까?
저, 야, 이제 이거 먹어. 커피 필요 없어.
우와.
이거 근데 하나 내 거거든?
당, 당연하지.
어쨌든 이것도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먹고 시작할까?
송년이 위해서 저한테 이거를 입에 넣고 얘로 마시면 삼켜야 돼. 물 말고.
어? 아 진짜?
어어.
원래 그래?
어.
나 이때까지 따로 먹었는데?
에이. 아닌가?
아니지 않을까?
댓글에서 알려주실 거야. 일단 먹어. 나는 맨날 그렇게 먹었는데. 잘 넘어감.
여기 연세대던데?
어, 우리 집 앞에 연대거든. 저랑 같이 연대 산책할 남자 찾아요. <laughs> 야, 꼭 써.
미치겠다.
꼭 써. <laughs> 이거 flirting이야.
어! 저도 찾아요.
아, 아! 맞아요! <laughs> 야, 맞아요. 저희 찾아요. 아.
정하영의 메이크업 타임. 우리 둘 다 앞머리 그룹 하고 있는 거.
아니, 비 와가지고.
아 맞아.
완전.
정팔계.
정팔계입니다.
정팔계 등장. 하나 둘 셋 도착을 했습니다.
도, 도착을 했습니다. 너무 배가 고프니까 맛있는 거, 어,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먹자. 좋아. 여기 와서는 그거 먹어야 돼. 가, 강원도 술빵. 막걸리 빵. 그런 거.
막걸리 맛이 나는 거야?
아니 근데 맛있어.
먹어볼게요.
<laughs> 이름 인생 역전이야.
언제 또 이렇게 했다, 미안하다. 이거 맞아요?
아닌 것 같아요.
맞지? 와우.
여기서 얼마나 기다려야 돼? 저기 한 바퀴 돌고 다시 저쪽까지.
뒤에 또, 어. 연락 나 지금 텐션 살아날 수 있네.
배고파요. 텐션 죽은 정화영 씨. 오늘 오늘 패션 컨셉.
텐션 컨셉?
난 조신.
야, 며느리 컨셉?
아 맞아. 현모 현모 양쳤어.
야, 야, 열어, 열어, 열어.
아니 아니 닫아주세요.
원래 근데 열고 나왔는데 좀 시원하다.
<laughs> 웃긴 게 한 시간 동안 떠들어서 지금 목이 아파.
너무 배고파요, 그리고.
콜록 콜록. 피자 같아.
잘 자르신.
칼 같아.
아, 힘들어.
저희 떡볶이 시켰어.
아.
누룽지 어때?
지금 무빙이 상당하거든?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여기, 여기 뭐야?
속초에서 속초에서.
속초.
와우. 이뻐.
비가 오는 듯 안 오는 듯한.
너무 좋다.
날이 좀 어두워서 아쉽긴 하다.
이 정도면 뭐 그래도. 야, 우리 버블검 느낌으로 가자.
Feel like bubblegum. 어, 약간 화음됐는데? 하나, 다시 시작.
어. <laughs> 아, 갑자기 그러니까 더 못하겠어.
하나, 둘. 하나, 둘. Feel like bubblegum.
안 하고 싶어, 안 하고.
나 오늘 요조 숙녀 스타일인데.
고독을 즐기는 그녀. 엉거주춤한데.
나, 나 큰 미역 갖고 싶은데? 애기들한테 가, 가져와 달라고.
아니, 그 머리에 붙이게? 어! 송년아 헤어피스다. <laughs> 송년아, 너 헤어피스 바닥에 떨어졌어. <laughs> 왜 빨리 다시 붙여. <laughs> 야, 근데 진짜 너무 이뻐.
짧아?
아니, 제발 그 짠 게 문제가 아니라 <laughs> 흙이 있잖아. 제발. 아, 꼬라지가. 아,
나 멀리서. 야, 이럴 거면은 반바지 입고 올걸.
그니까. 날씨가 너무 좋다.
난 오늘 우리 공주놀이 하는 줄 알았지. 이렇게 손 머슴처럼 물놀이 할 줄은 몰랐지.
<laughs> 야, 우리 둘이인데 무슨 공주야. 인정?
왜 공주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 I'm Cinderella.
사람이 너무.
아야, 우리 공부하러 가야지.
나, 나, 나 잠깐만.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다 까고. 어? 뭐 하는 거야? 여기 홍대 아니야. 너희 동네 아니라고.
야, 나 홍대에서 아니래. 우리 동네 아니니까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당황스럽네.
아, 찍지 마세요.
뭔 소리야?
찍지 마세요.
뭔 소리야? 니 너무 유교야, 지금. 어?
Yes, I'm 유교걸.
<laughs>
I'm so 유교, 유교걸.
예, 예, 예. 아니, 지금.
제가 지금 과제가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맞아, 맞아.
좋다. 바다 들어가고.
그래, 어, 그래, 너무 시원해.
우리 공부하러 가야지. 여긴가?
여기다.
카페람.
아이스크림.
아영이 카페 진짜 예쁜데 찾았어. 라라라라. Study with me. 저희 이렇게 공부하려고
우와, 야, 니 너무 이쁘다.
책도 가지고.
음.
아, 책이 아니라 노트북 가지고.
우리 생각보다 빠꽁 했을지도?
저희 지금 얼굴 보이시죠? <laughs> 너무 오 년 늙음.
갑자기 칙칙해졌어.
아, 진짜 오 년 늙었어.
어.
너무 피곤해.
음.
과제 하나 성공했습니다.
배가 조금 고플지도?
음.
넌 안 고프니?
어.
역시 마른 데는 이유가 있다니까.
물 뱉었는데.
물 맺혔다 이러네. 물은 물이고 밥은 밥이고.
근데 나는 딱 냄, 냄새 맡으면 갑자기 배고파.
아,
어, 그 전까지는 모르겠다.
빨리 코에 즉시 냄새를 갖다 대야 되겠다. 라또래요. 제, 아, 젤 라또래요.
라떼래요.
여기 이게 젤라또 그렇게 맛있다고.
사람 많아.
어때?
너무 맛있어. 아, 토마토가 원래 이런 거 살짝 꿀토마토 맛이거든?
토마토 먹었어?
근데 바질이라서 더 맛있어.
얘는 그냥 토마토야? 맞아.
나 바질 되게 좋아해가지고. 음, 괜찮아요?
저 그 토마토 슬러시 맛나.
음. 야, 나 감자가 너무 충격적이야. 근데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너, 어, 이걸 아이스크림?
그냥 맛이 신기하다.
이러면서.
배고파.
배고파.
원래 순댓국 먹기로 했다가 갑자기 이제 바다 오면은 해산물 먹어야 되지 않겠냐며.
맞아, 맞아. 그래.
어, 물회 너무 땡기는데? 그래서 물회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와씨, 좀 추운데?
<laughs> 아, 그리고 정하영이 삼선 슬리퍼 한 짝으로 현지인 됐대. 근데 진짜 찐 현지인 바이브 아니다.
야, 그래, 이제 현지인 다 됐어, 이제.
속초 어장.
야, 맛있겠다.
맛있겠죠? 속초 비빔 이렇게 먹는 법도 있습니다. 기본으로 미역국.
이거 한 국자씩 넣어 드시다가요.
네.
나머지 회 다 드시고 국수 넣고 드시면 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저희 밥 하나 주세요. 혹시 한국인은?
아,
어. 아영아, 잘 먹었어.
근데 결제는 네가 해야지.
밥도 야무지게 먹었고 벌써 여덟 시고
먹었고, 여덟 시고. <laughs> 집 가면 거의 열한 시, 열두 시.
집 가면 집 가면 열한 시? 열한 시쯤 될 것 같은데 아까 전에 찍어보니까 세 시간 안 나왔어.
아, 진짜?
응. 진짜 시험 기간만 아니었으면 여기서 일 박 하고 가는 건데 원래 아쉬울 때 끝내라 라는 말이 있죠.
맞아. 고기도 막 구워 먹고. 맞아, 맞아. 뭔가 근데 당일치기라서 더 의미 있는 것 같아. 뭔가 상상도 못하고.
그럼 그럼. 급정이 아침에 전화해서 깨워버려.
속초요? 어.
뭐하냐? 할 거 없지? <laughs> 나와?
할 거 없는 것도 어떻게 하시고.
아니 근데 보통 이렇게 바로 나오기 쉽지 않잖아.
어, 어.
근데 나오는 니도 대단하다.
그냥 나와. 어, 어, 어.
어, 좀 시내
어, 어.
어.
오늘 이렇게 하루 마무리하면서 속초에 초, 속초 처음이잖아, 니.
아, 완전 처음이지.
응.
아, 안 되겠다.
처음 왔는데 속초 이행시 가나요?
속초 이행시, 이행시 가자, 이행시.
<laughs> 아, 올드해. 그래도 할 건 해야지.
아,
속,
속초에 온 제 마음은요.
초, 좋아해.
속초 이행시 자 시작. 속.
뭐다?
어, 당연하지. 빨리 <laughs> 속. 야, 자기.
속으로는 말할 수 없는
초.
초보 운전.
야, 이거 환승연애 구도인데? 살짝 알지? 하트 시그널 데이트 끝나고 집 가는 길.
네가 될까? 아, 기력.
이 밤에 운전하는데 활기 있어야지.
아, 감사합니다.
당연하죠.
잘 먹겠습니다.
저도 먹을게요.
아, 좋아요. 저 그대는 주무셔도 되는데.
아, 그럼 좀 주무실게요. <laughs> 먹고 주무실까? 아, 이거 쓰레기.
어우. 어우.
야, 중요한 거 무슨 해?
어, 이티에이 열한 시 십사 분에 내 생각에 한 열한 시 반쯤 될 것 같거든? 우리 휴게소 한번 들릴 거라서.
아, 맞아. 휴게소 한번 가야지.
이렇게 속초여행 마무리
마무리. 진짜 최고였어요.
해보도록.
너무 재밌었어. 와, 근데 시간 진짜 너무 빨리 가고, 어.
너가 재밌었으면 됐다.
하루 종일 정말 많은 걸 했다.
만족. 그치, 엄청 많이 했지.
어. 내 생각에 지금 아침에 집에서 나왔을 때랑 꼴이 똑같을 것 같거든.
응.
<laughs> 화장 같은 거 다, 어, 다 날라갔어.
아, 다시 태초의 상태로 돌아가는 거야.
다 날라갔어.
저는 도착했고요. 이번에 여행도 잘 다녀왔고 차 반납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이벤트 밑에 코멘트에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그린카 이용 많이 해주세요. 안녕. 바이.
아니, 나는 근데 실은 인생에 뭐 하고 싶은 게 딱히 없어.
한번 만들어보자. 그것도 의미 있을지도.
어, 어, 그치, 그치.
아니 말고.
아, 너무 좋은데 나는 오히려 누가 하자 했을 때 가서 예상치 못한 이런 게 더 좋은 것 같아. 너무 멋있다, 지금.